이 문제 말이야. 잘 보세요. 일단 말이야. 어, 원방 파트는 그림을 잘 그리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원이 말이야, 지금 어때? 반지름이 일짜리인, 반지름이 일짜리는 이런 원이잖아. 아마 숙달되면 안 그려도 돼. 근데 지금은 연습이 필요하니까. 근데 영 콤마 이면 여기쯤에 있잖아. 그죠? 자, 이 점에서, 이 점에서 접선을 두 개 그었대. 이렇게 긋고, 아이고, 뭐 이렇게 그었겠죠. 이 두 녀석의 기울기를, 기울기를 각각 엠 원, 엠 투라고 한다면 그들을 곱해달래. 이해했나요? 그럼 배운 대로. 그래서 처음엔 연습하는 거야. 배운 대로. 일단 나 얘 먼저 구해볼까? 그러면 일단 어, 영 콤마 이를 지나는데 요놈의 기울기를 잠깐 m이라고 할게. 저번에 했던 대로 그대로. 구해서 이렇게 요거라 생각할 거야. 그러면 요 기울기에 이 점 지나니까 y는 엠엑스 플러스 이지. 요건 쉽잖아, 그치? 공식 써야 돼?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기울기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똑같죠? 됐지? 그 다음 할 일은 뭐냐면 똑같이 하는 거야. 이 식만 봤을 때는 이 식의 특징은 요 점을 지나는 수많은 직선들 중에 하나를 의미해. 지금은 아직 m을 모르니까. 그런데 우리의 이 두 접선의 특징은 원중심에서 얘까지의 이 d, 이 d와 r이 똑같아. 딱 그런 게 여기도 하나 더 있지. 더 없단 말이야. 이 원리를 이용해서 이 직선과 원중심은 빵빵이죠, 빵빵이. 얘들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 딱 얼마였죠, 아까? 일이었잖아. 요게 되게 하는 m을 찾을 거야. 아시겠습니까? 이거 그냥 외우라고 지금 강조하는 거야. 그러면 요 상태로는 공식을 못 쓰잖아. 바꿔서 엠엑스 빼기 y 플러스 일은 영이지, 그치? 그래서 얘네 둘 사이의 거리 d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제로, 비와이 원 제로, 이만 남았지. 요게 딱 일이기 바래. 됐나요? 자, 이걸 풀어서 m만 구하면 돼. 아, 그랬더니 어, 올려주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 이가 나오죠. 오케이? 양변 제곱하면 m제곱 플러스 일은 삼 나오는 거, 아니 뭐래. 사 나오는 거고 m제곱이 삼 나왔죠. 고로 m값은 풀마 루트 삼인 거지. 됐나요?
아, 그러면 당연히 이게 양수니까 아마 이걸 푼다 할지라도 얘를 m으로 푼다 할지라도 내용이 달라지지가 않아. 결국 풀었더니 동시에 두 개를 다 구한 거야 지금. 그래서 m값 두 개를 곱하래. 그러면 지금 루트 삼하고 얘를 곱하는 거니까 답은 마삼. 되니? 이해했지? 내 해설 달아놓은 이유가, 아, 얘는 얘는 접점 공식을 써서 풀었어, 이 문제는. 이 풀이는. 그래서 질문했구나. 이 풀이 좀 어려워서. 이건 우리가 배웠던 풀이를 해준 거고 하나 더 해줍니다. 여기 있는 풀이는 뭐냐면, 좀 빨리 할게. 여기 있는 풀이는 뭐냐면 접점 공식. 얘는 접점 공식 여기서 푸는 거야. 자, 니네 공식이 두 개인 거 기억하지? 원 밖에서 접선 구하는 게 공식이 두 개 있어. 하나는 기울기로 푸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접점 공식 구하는 게 있단 말이야. 아시겠지? 이해하죠? 물론 저는 이 공식을 상당히 좋아라 해. 이게 편하거든. 열 개 중에 여덟 개 문제가 기울기를 묻거든요. 지금 이런 문제처럼. 그런데 강제로 접점을 구하게 하는 문제도 있고 접점 공식을 알아야 되는 문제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하면 안 된다고, 이 풀이도. 아시겠습니까? 어떤 학교는 이 풀이 두 가지를 다 서술하세요 나오는 학교도 있어. 이게 시, 그나마 하다 보면 얘가 쉽거든. 이렇게 숙달되니까, 그지? 많이 보니까. 근데 이것도 알아둬야 돼. 알겠냐? 이해 잘해라. 아시겠지? 자, 이게 뭔가요? 자, 지금 여기는 잠깐 대기하고, 자, 이번에는 이 두 개를 구하려고 하는데 접점 공식 쓰는 건 뭐냐면 알아두셔야 된다고. 일단 하나의 접점을 엑스 원, 와이 원이라 두 개대. 이건 내가 만드는 거야. 오케이? 근데 나는 아무튼 지금 접선을 원하는데 접점을 알면 접점, 접선 공식이 있거든요. 뭘 봐? 펼봐. 어? 그래서 얘를 펼치면 엑스엑스 더하기 와이와이는 일이지. 근데 접점이 나왔잖아. 우리는 뭐 배울 때 여기 뭐 일 콤마 삼 나왔었지만 지금 모르니까 이걸 그대로 대입하면 이렇게 나오겠지. 이해하십니까? 좀 접점 공식이야. 어, 그리고 얘 근데 지금 이거는 이 접선식을 구한 거고 요 엑스 원, 와이 원은 오해하지 마. 어떤 값이야. 삼이나 이 같은 거. 지금은 내가 만든 거라서 아직 모르는 것 뿐이고. 그러니까 얘가 뭐 대충 이런 식으로 구해진 상황이라고 지금. 접선이. 기억해봐. 엑스제곱 더하기 와이제곱은 사인데 오인데 그 위에, 아이고야. 그 위에 뭐 일 콤마 이에서의 접선식을 구하고 싶대. 기억해라. 접선식 구하.
어, 너무 심한데? 초반부터? 아, 나 죽겠다 진짜. 아니 벌써 넌센스를 할 수 없잖아요. 어? 아니 조른 애가 너무 많아. 미안해. 어? 지금 새로 애들 놀래겠다, 그치? 어머, 애들 이렇게 졸아? 어? 아주 뭐 하는 거냐고? 아, 유튜브 킬라고. 나 진짜 하면 한다면 한 남자야. 실시간 스트리밍. 양서연, 여기다 이름 쓸 거야. 양서연, 김건우,
제 이름값은 좀 비싼데.
뭐라고?
제 이름값 좀 비싸서 안 돼요.
그러면 서연, 서연, 건우, 그 다음에 수연.
저는 왜요?
아, 왜? 연기하지 마. 수연. 그 다음에 정윤. 야, 빨리 자수해. 졸아, 조, 어, 여기 있다. 지빈. 어? 여기. 지빈. 아, 자, 자, 보이시죠? 이게 제목입니다. 그래서, 아, 뭐 하는 거냐고? 다음을 눌러. 그럼 녹화가 되잖아? 여기 보래. 스트리밍 시작. 잠깐만, 이렇게 못 되는 거지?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 그러면 셋 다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laughs> 어? 이렇게. 어때? 잘 나오지? 어머. 어머, 이거 왜 잘 안 나오지? 아니다, 잘 나온다. 얼굴 셋이 다 나와야 되는데? 야, 셋이 다 나와야 되는데? 일단 둘만 먼저 나와라. 어때? 너 책, 너 아무것도 없니?
쌤이 책 안 주셨어요.
나쁜 사람이네. 어? 그 다음 뭐 할 거냐고? 초대하려고. 이거 엄마 우는 거 아니야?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 아, 선생님이 이렇게 되게 연구하잖아. 잠깐만, 일 분만 참아. 내 채널 가면 찍고 있을 텐데. 자, 어때? 손 들어봐. 안녕. 허, 니 안 나온다 이거지, 김건우. 자, 이걸 이제 복사합니다. 자, 그래서 어머니께 드릴게요. 엄청 무섭지? 응? 여기 가면 되겠죠? 링크를 올립니다.
이제 클릭만 하면 이제 링크 올라갑니다.
왜요?
네?
네?
아니, 엄마랑 함께 하라고.
어, 좋아요.
어, 정말이야? 어, 서연이가 많이 졸아서, 좋아서? 졸아서 링크 보내드릴게요.
그 많이만 빼요.
어?
많이만 빼요.
함께 해주세요. 뭐라고?
많이만 빼요, 많이.
무지하게 졸아서. 함께 해주세요, 어머니. 어머! 어디 갔어, 글자. 아! 어, 눈이, 눈이 커졌네? 자, 한 명씩, 한 명씩. 지금 첫 번째 이름 누구였어? 너, 너 일단 너, 너, 너 찍자, 너. 이렇게.
너무 가까운데요?
아니야, 아니야. 일단 너 혼자 찍어보고. 자, 제목 바꾸겠습니다. 아, 지금 제 먼저 한 명만 보내버리고, 어, 수정. 어, 양서연, 어, 국제적 스타대다. 어, 자, 이걸 누르면, 어머, 야, 야, 좀 돌려봐, 카메라. 네 얼굴 쪽으로. 더 잘 나오게. 돌려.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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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너 좀, 뭐, 뭐, 지금 팔에 장애 있냐? 아니, 아, 나 이거 어이가 없네. 야, 지금 애들 바빠, 지금, 씨. 어? 됐어. 우후. 너 건들지 마라. 그거 비싼 거야. 우리 다시 공부할게 면해요. 그냥 졸면 옮겨갈게요. 어? 야, 졸지 마.
시청자 두 명 됐어요.
어, 그래?
네.
엄마 백 퍼센트 들어왔어. 어?
서연이가 가리는데요?
어디요? 조용히 해.
이거 또 카메라, 이거 너 이거 옮겨주면 진짜 때릴 거야. 함께 공부하자고 엄마도 보시고 얼마나 좋아. 어? 우리 아들의 사랑스러운 모습을 계속 보고 싶은데, 엄마는.
다른, 다른 화면.
쌤.
자, 그래서, 아이고. 자, 이제 시간 안 뺏을게. 졸면 그냥 계속 돌릴게, 저거. 뭐라고요? 닥쳐요. 이제 공부할 거야. 어머, 조용히 해주세요. 어, 이거 어머니도 보시는데 좀 이렇게 말을 좀 정화해서. 저는 애들을 사랑합니다. 유후! 어, 미친 것 같은데? 아무튼, <laughs> 자! 이게 뭐니, 근데? 잠깐만.
어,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 풀었잖아요. 자, 원 밖의 점에서 접선을 두 개 그릴 수 있고 지금은 연습이면 그림을 자꾸 그리셔야 됩니다. 김건우 여기 보세요. 너한테 옮겨갑니다. 카메라. 자, 그래서 첫 번째 풀이는 이렇게 기울기를 두고, 그죠? 접선식을 만든 다음에 요 디알 관계를 이용해 풀었죠. 겁나 꿀이고 중요한 거야. 아시겠지? 두 번째 풀이를 어렵지만 해 두셔야 됩니다. 이게 서술 시험도 잘 나왔거든. 많이 나왔거든. 그러니까 두 번째 풀이 뭐냐면 기억나죠? 원위의 일 콤마 이에서의 접선을 구하라면 얘를 펼쳐서 펼쳐서 하나씩 하나씩 바꾼댔지. 이해했나요? 자, 이런 식으로 푸는 걸 배웠는데 이 문제에서 우리 목적은 자, 원은 주어졌고 이 점에서 접선을 두 개 그릴 수 있고 이걸 이용하고 싶은 거야. 그럼 어떻게 한다? 일단 조금밖에 할게. 얘를 이렇게 정해주고서 마치 아까 이게 일, 이 같은 거, 일, 이 같은 거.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펼쳐서 지금 이 원이니까 바꿔놓는다고. 그럼 얘가 어쨌든 얘잖아. 이해돼? 아직 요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얘는 이 점에서 그은 거니까 이 점을 꼭 지나지. 그럼 이 점을 꼭 지나, 위 지나, 위 지나 대입해. 여기다 영과 이를 x, y에 대입하는 거야. 엑스 원, 와이 원은 얘고 영과 이를 대입하면 이 와이 원이 일이 나오죠. 그러면서 와이 원 값이 이분의 일 나왔죠. 요 상황을 통해서 바로 이 접점의 y 값이 이분의 일인 걸 구한 거야. 아시겠습니까? 이 상황을 이용해서 요 접점의 이 y 값, 요 y좌표가 얼마인지 구했다고. 그럼 이제 x값만 구하면 되겠지. 이해합니까? 얘가 얼마인지만 알면 별바로 그냥 식이 세워지는데 아직 모르니까. 이해하십니까? 그런데 이런 특징이 있죠. 지금 이 점은 이 원위의 점이잖아. 그치? 그럼 당연히 그냥 넣으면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와이 원 제곱은 일이 성립하겠지. 끝났습니다. 원리는. 이 둘을 연립해. 일, 이 차를 연립해서 두 쌍의 답을 구하면 얘랑 얘를 다 구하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빨리 할게요.
자, 그래서 보시면 지금 와이 원 구했지. 보나마나 얘 대입해서 구했지. 이 둘을 연립한다고. 연립은 쉽지. 이거 지금 정해진 거니까 이분의 일 대입하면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은 일 나오지. 그러니까 엑스 원 제곱이 사분의 삼 나오죠. 보나마나 엑스 원 값이 풀마 이분의 삼이겠죠. 이해돼? 그러니까 와이 원은 한 개인데 엑스 원은 두 개 나올 수 있는 거야. 딱 요 점이가 어, 좁아. 요 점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콤마 그리고 요 점이가 이해했냐? 이 문제가 원방에서 제일 어렵지만 제일 중요한 문제야. 괜히 해준 거 아니야. 아시겠지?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지금 십사 번을 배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삼, 선생님 무조건 그려. 그림 파트니까. 어? 그래야 쉽단 말이야. 삼, 마일에 x 빼기 y 플러스 일은 영, 이거의 대칭점인 얘를 구하래. 이 점에 이 직선의 데깔꼬마니 대칭점을 구하래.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천천히 이게 알고리즘이야. 푸는 순서대로 풀라고. 나는 얘가 궁금하니까 얘를 일단 A, B라 둘게. 얘가 궁금하니까. 이런 건 이제 어려운 말로 미지수화. 되겠니? 얘가 궁금하니까. 그리고 판단해 볼까요? 어? 잠깐만. 이 상태에선 배웠던 공식이 뭐냐면 얘네 둘의 입장에서 얘는 수직 이등분선이란 말이야. 아, 그러네. 대칭이니까 중점을 지날 거고 이거 수직이겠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런 문제 풀 때 수중 두 글자로 풀잖아. 뭐 어떻게 한다? 수직이라는 건 뭐냐면 이놈의 기울기를 생각해 볼게. 이놈의 기울기는 엑스 투 빼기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이죠. 이건 기울기의 뜻이야, 공식이야. 그러면 a 빼기 삼분의 b 플러스 일. 이게 이제 요놈의 기울기인 거야? 얘 기울기 얼마냐? 얘 지금 기울기 얼마야? 딱 봐도 일이지. 딱 안 보이나? 일이죠? 그러니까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일 된다고. 아시겠지? And 두 점에 얘는 뭐야? 중점이지.
그러니까 주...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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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중점이니까 어, 둘의 중점은 이분의 x끼리 더하고 이분의 y끼리 더하고. 아시겠지? 그래서 결국 뭐냐면 이 점은 이 중점을 얘네 둘로 구한 건데 얘가 지금 이 직선 위에 있지, 그치? 그럼 대입하면 성립하겠지. 그냥 대입해! 자, 중점 대입해서 자, 이분의 a 더하기 삼 빼기 이분의 b 빼기 일. 요게 더하기라면 영 나올 수 있대. 바로 이렇게 두 개씩 갖고서 연립해서 에이비를 구하는 거야. 한번 풀어주자. 자, 올려주면 b 플러스 일은 마이 더하기 삼이야. 그냥 올리면. 그래서 이제 두 배, 전체 두 배 하면 a 더하기 삼 빼기 b 빼기 일 더하기 이. 야, 충분히 풀 수 있지? 그만하자. 됐지? 자, 풀이 잘 써 있을 거야.
어, 보니까 둘의 중점을 구해서 일단 대입해. 대입했더니 식 하나가 나왔고, 그 다음에 수직이니까 보나마나
보나마나 뭐 뭐야? 왜 멈췄지? 잠깐만요.
너 왜 그러지?
잠시만. 화면이 멈췄어, 지금 갑자기. 뭐지? 어... 뭐야, 이런 적 없었는데? 자, 껐다 켤게. 잠깐만요. 뭐야? 어, 됐다. 어, 이상한 증상을 보여. 불안하게.